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선교주일이며 오순절 후 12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66장 10절에서 14절 말씀으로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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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 여러분, 1970년 지금으로부터 약 53년 전 미국에서 살던 당시 16세 소녀 에드워드 오바라는 이 소녀가 폐렴에 걸려 치료를 받다 인슐린 부작용으로 혼수 상태에 빠지더니 안타깝게도 식물 인간이 되었습니다. 16세 소녀입니다. 의사는 에드워드가 6개월을 넘기기 힘들 거라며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지만 엄마는 포기하지 않고 딸을 간호했습니다. 엄마는 종기나 욕창이 생기지 않도록 2시간마다 딸의 몸을 뒤집어 주었습니다. 4시간마다 딸의 혈당을 체크하고 인슐린을 주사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12번에 걸쳐 음식을 튜브로 주입해주고 대소변을 처리했으며 한 번에 2시간 이상 잠들지 못하고 쪽잠을 자며 딸을 돌봤습니다. 무려 38년 동안 어머니는 식물 인간이 된 딸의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38년 동안 쉬지 않고 딸을 지키던 엄마는 늙어 쇠약해지면서 딸 손을 꼭 잡은 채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에드워드는 4년을 더 살다가 2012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의식도 없고 회복의 기미도 없었지만 딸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이렇게 위대합니다. 이 사랑은 도대체 어디서 온 것입니까?
이것은 누구에게 배운 것이 아니라 본능적인 것이야. 본능적인 것. 이 본능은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사랑이 인간에게 심겨진 것입니다. 아멘이니까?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인간에게 심겨진 그 본능적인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큰 사랑이 죄를 짓고 하나님과 원수되어 하나님을 떠나가 있는 인간을 위하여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 놀라운 사랑을 입었으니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복의 약속이에요. 본문은 당시 남은 자, 즉 하나님 편의 선 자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주전 8세기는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급히 귀히 여기며 우상을 더 섬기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배가 무너집니다. 마음이 빠진 예배를 드리고 형식만 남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사야 1장 11절에서 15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를 강하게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은 빠진 형식만 남은 예배를 드리기에 하나님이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의 책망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예배 드렸으니 되었다는 거예요. 예배의 기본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아멘.
하나님에 대한 사랑.
아멘.
근데 그 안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빠져버리면 그것이 진정한 예배이겠습니까? 물론 아니에요. 그러나 당시 사람들은 그렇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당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이라고 생각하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멘.
이사야서는 이런 사람을 남은 자라고 말합니다.
아멘.
세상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 남은 자라는 의미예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복의 말씀이에요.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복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를 사랑하여 이런 은혜를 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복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예루살렘 성과 함께 기쁨을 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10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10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고 해요. 기뻐하라. 또 성을 위해 슬퍼하는 자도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라고 해요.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예루살렘 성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예루살렘 성과 함께 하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남은 자, 즉 하나님께 남은 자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과 함께 결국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의 성읍을 건설한 이후 역사적으로 예루살렘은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여러 번 성이 무너졌습니다. 심지어 느헤미야 시대에는 성이 다 무너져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예루살렘과 함께 어떻게 기쁨을 누린다는 것이에요? 사실 예루살렘 성을 사랑하는 이유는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루살렘 성을 사랑한다는 말은 곧 성전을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예루살렘을 교회와 비교를 하기도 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와 함께 기쁨을 누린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교회를 보십시오. 지금 얼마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지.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예루살렘 성이 그렇듯이 교회와 함께 누릴 기쁨이 없어. 그러나 지금은 작고 초라해 보이지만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니 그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루살렘과 함께 기쁨을 누린다고 합니다.
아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20편 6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형통하다는 거예요. 일부 대형교회도 있지만 대부분의 교회는 작고 초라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런 교회를 사랑해서 무슨 기쁨이 내게 올까? 무슨 복이 내게 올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크든 작든 헐없든 초라하든 교회는 주님이 신이 세우신 주님의 몸이에요.
아멘.
아멘입니까? 우리 교회 표현처럼 마태복음 16장 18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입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게 우리 교회의 표예요.
아멘.
주님은 베드로가 고백한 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라고. 주님이라. 그러니까 모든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것이고 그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시기에 모든 교회는 주님의 몸인 겁니다. 믿습니까? 주님의 몸이시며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은 형통한다고 하십니다. 다윗이 성전을 지을 마음만 먹었는데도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그 위에 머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그와 함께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루살렘과 함께 기쁨을 누린다는 겁니다. 이건 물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입니까? 두 번째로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13절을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아멘. 오늘 본문 13절을 보면 아기가 어머니의 품속에서 위로를 받는 것처럼 위로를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위로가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에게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위로가 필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심지어 아기를 위로하는 어머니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40장 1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이사야 9장 6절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면서 예수님은 이런 분이라고 하십니다. 어떤 분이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모사라는 말은 우리말로는 별로 좋은 뉘앙스가 아닌데 영어 성경에는 이 모사를 정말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상담자요, 위로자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하시면서 그분을 보혜사라고 칭하셨습니다. 보혜사. 보혜사는 옆에 계셔서 위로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주님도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시고 보혜사인 성령 하나님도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가 위로가 필요한 존재임을 아십니다. 그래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머니가 배고픈 아이를, 또한 놀란 아이를, 문제가 생겨서 우는 아이를 품에 안고 위로하는 것처럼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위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또 인과관계 때문에, 자녀 때문에, 혹은 부모 때문에, 직장 때문에, 사업 때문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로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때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람은 위로를 하기 전에 잘잘못을 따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로가 필요한데 위로보다 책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조건 위로부터 하십니다. 잘잘못은 나중에 스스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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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이가 싸웠습니다. 한 아이가 많이 맞았습니다. 맞은 아이가 위로가 필요한 것처럼 때린 아이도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때린 아이를 위로하지를 않습니다. 책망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린 아이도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후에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과하고 바로 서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본문에서 죄를 짓고 망해가는 이스라엘을 위로할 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루살렘, 하나님을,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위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루살렘을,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풍성한 주님의 위로가 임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평강을 받아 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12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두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앉으며 그 무릎에서 놓을 것이라. 아멘. 이 본문 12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평강을 강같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영상을 똑바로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평강. 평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하는 바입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전쟁을 많이 겪은 나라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평강을 원하는지 그들의 인사말이 샬롬입니다. 샬롬. 우리 담임 목사님이 샬롬을 자주 쓰시는데 바로 이 샬롬은 평강, 평화라는 뜻이에요. 이 말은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없었고 그래서 늘 평강을 소망하며 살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을 강같이 주신다고 합니다. 실제로 예루살렘을 사랑했던 사람 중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다윗과 솔로몬입니다. 다윗은 지금의 예루살렘을 만든 사람이고 솔로몬은 거기에 성전을 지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로 살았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은 예루살렘에 관심을 두고 살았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시편 137편 5절과 6절을 보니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저주를 잊을지로다. 6절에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라고. 얼마나 사랑했으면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다 잊어도 예루살렘은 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서기 70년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나라가 망해서 전 세계로 흩어진 유대인들이 소망하는 것은 시온으로, 즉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고 1900여 년간 세계를 떠돌아다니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1948년 5월 14일 그들은 해방을 맞이하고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사랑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그중 특별히 예루살렘을 사랑했던 다윗과 솔로몬을 보십시오. 그들은 모두 전쟁이 나면 이기는 등 평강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특히 솔로몬은 더합니다. 나중에 타락을 해서 우상을 섬기며 악을 행해도 하나님은 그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심지어 그의 이름의 뜻이 평화입니다. 솔로몬은 평화예요. 평화라는 이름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36년간 일본의 온갖 핍박과 서름에서 우리 조상들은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1945년 8월 15일 우리는 타에 의해서 해방을 맞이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 모두가 평강을 소망해요. 평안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평안이 없다는 거예요. 잠깐 생각해도 늘 문제가 생기고 염려거리, 걱정거리가 가득합니다. 걱정거리가 넘쳐요. 그래서 우리에게 평강은 없습니다. 잠깐 평강하다가도 또 문제가 생기고 걱정거리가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평강을 주신다고 해요. 주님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아멘.
아멘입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평안을 주시고 그 사랑을 귀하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지난 2012년 이탈리아에서 유람선이 좌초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코스타 콩코르디아호라는 이 유람선은 암초에 충돌하는 바람에 선체에 물이 차면서 급격히 기울기 시작을 했습니다.
유람선에서는 구명보트를 타기 위해 몰려드는 사람으로 혼란한 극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배에 타고 있었던 산드로 페헤르 씨와 동료인 지우세프 지롤라 씨는 목숨을 바쳐 아이들을 구했습니다. 산드로 씨는 울고 있는 아이들을 보고는 자신이 입고 있던 그 구명조끼를 입혀주면서 선체로 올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에게도 선내에 있는 구명조끼를 찾아 입히고 구명보트를 타러 가라며 간판하고 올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조끼를 찾아 입고 구명보트를 타러 출발했지만 이미 때는 너무 늦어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목숨을 아끼지 않고 아이들을 먼저 생각했던 이들의 희생과 사랑은 큰 화제가 되어 미국 CBS TV를 통해 전 세계 전역에까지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이웃을 사랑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감동이 됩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한 이야기를 들어도 죄 많은 우리들이 감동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얼마나 더 감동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위로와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평안과 위로를 물붓듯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시각장애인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저희가 영적으로 시각장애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만일 영혼의 눈이 어두우면 성령으로 영혼의 눈을 밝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안식일을 거룩한 주일로 지켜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한 사업에 동참하는 날이라고 여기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섬기는 성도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의를 지키다가 분쟁의 한가운데 빠질지라도 겁을 먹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복음으로 대처하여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을 신앙의 중심에 두고 믿음의 시인을 공유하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과 연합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열어주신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 순종하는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연합되기를 원합니다. 진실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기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분을 받고 지도자가 되었지만 아직도 기분을 맞춰주고 칭찬하지 않으면 토라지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저들의 어루만져 주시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다 하나님께만 인정받는 튼튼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